안녕. 아, 이거 얼마치냐?
애월을 누가 가?
안녕하세요. 령블리입니다. 네, 오늘 제주도에 가요. 제주도. 아, 배고파. 애들 만났어요. 연주야. 아, 이제 수화물을 다 맡기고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예. 꼬치 어묵 우동 2개 해주세요. 배불러. <laughs> 너무 신기해. 나 손바닥 인증하고 바로 들어왔어. <laughs> 너무 신기해.
뭐야? 비즈니스맨 같아.
짜잔. 네, 안녕하세요. 여기 안녕. 우와. 아, 제주도. 차 2대. 이동 중. 뚜런뚠뚜런. 아, 하늘 실화냐?
조식은 포함되어 있지 않은데 이용하시고
따라다란따 따라다라다라
치워.
따라다란따
그 검색 한번 불러다
따라. 괜찮은데?
자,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야, 들어가도 되니?
학생들.
들어가도 돼.
학생들.
뭐 하십니까?
문 좀 닫아주세요. 우리들의 방 좀 닫아주세요.
뭔가 그림이 조금.
괜찮은데.
저기요.
재밌게 찍고 또 먼 길을 가야지.
안녕. 안녕.
다 있네.
떡볶이에 훈제치킨에.
되잖아.
맞아.
이게 진짜 이게 근데 이거 하이네켄이라 별로 맛이 좀 그래.
괜찮다.
또 그건가 보네.
테라?
새로운 정. 이거 맛있는데.
이거 싸요.
우도 사자, 우도.
이거 맛있어.
다 맛있으면 두 개.
그럼 두 개 사.
두
두 개 사.
나 먹어봤어.
개밖에 없으니까 두 개.
어.
다 팔렸네. 이거 맛있어서 다 팔렸네. 이게
<laughs> 감사합니다.
컵라면도 있으면 나쁘지 않은데 솔직히.
오케이, 육개장. 아, 이거 얼마치냐? 애들은 언제 올라나. 아, 이제 후발대 친구들 도착을 했어요. 아, 깜짝 놀랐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메이크업 아티스트. 부. 아.
이거 사진 한번 찍어봐. 요렇게. 아, 원래 여기 있어.
후발대로 오느라 힘들었죠?
네, 저는 퀴어 퍼레이드를 다녀와서 몹시 다리가 아픕니다.
<laughs> 아, 진짜.
쏘리.
아, 네. Thank you.
고생했습니다.
와, 안주 진짜.